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오늘 수요사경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섯 번째 질문. 예배 시간은 언제 오는 것이 좋은가? 지각하면 문 닫는 교인도 있다던데. 예전에 어느 집사님이 예배 시간에 늦었더니 본당 문이 잠겨 있어서 그때 충격으로 교회를 옮겨 오셨다는 얘기를 직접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.
어, 그럴 수도 있죠.
사실 제가 청년부 전도사일 때 저도 비슷하게 생각했었습니다. 예배 늘 늦는 청년들을 이거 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 계속 고민했었습니다. 그러다가 제가 사수 목사님께 제안을 했던 게 예배실 문을 잠그는 건 어떻겠냐고 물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수 목사님께 정말로 예배실 문을 잠그는 건 어떠냐고 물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했던 말은 영화관에 영화 보러 갈 때, 그러니까 영화 볼 때는 지각하지 않는데 예배 시간에는 지각한다면 이건 고민해봐야 되는 것 아니냐고.
정색을
소개팅 시간에는 지각하지 않는데 예배 때는 지각한다. 이거는 고민해봐야 되는 것 아니냐며 제가 사수 목사님께 그래서 지각하면 예배실 문을 잠그자고 이야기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우리 주님과의 그 식사 시간이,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영화 한 편보다 못한 것이냐고 했었죠. 그때 사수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이 제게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. 형준아, 내가 너를 안 기다려줬으면 어떻게 되었을까? 하고 물어보셨어요. 형준아, 예수님이 너와 나를 기다려주지 않으셨으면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까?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할 말이 없어졌어요. 정말 예수님이 저를 기다려주셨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이지요. 교회 안 오는 것보다야 와서 예배하는 게 그게 어딘가요? 기다려 주어야 하죠. 사랑하는 여러분, 제가 기다리겠습니다. 다만 그래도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. 영화보다 못한 주님이신지 고민해 봐야 한다고는 생각합니다. 정말 주님이 우리를 기다려 주셨듯이 교회는 기다려 주어야 하지요. 어떤 한 사람의 신앙이 성장하는 것도 기다려야 하겠습니다. 좀 부족해 보이는 것이 있다면 그를 타박하고 그에게 그것을 막 부담을 주고 이야기하고 혼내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다려줘야 할 겁니다. 그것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하셨던 것이지요. 주님이 저를 기다려주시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목사가 될 수 없었을 겁니다. 주님이 여러분을 기다려주시지 않았으면 여러분은 지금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을 겁니다. 신앙이 성장하는 것도 기다려야 하겠고 예배 시간 전에 오는 것도 기다려야 하겠습니다. 주님과의 시간이 영화보다 기다려지는 날이 언젠가 올 줄을 믿습니다. 그날을 기다리겠습니다.
준비할 때 저는 뭐 얼마 시간이 안 걸리는데 아이도 그렇고.
이제 아이는 그렇죠.
네. 네.
저도 이 아이들은 정말 예상할 수가 없어요.
네. 네.
준비하는 시간이 예상될 수 없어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충분히 고려가 되죠.
네.
충분히 이해가 되고, 사실 그 하나님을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여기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잖아요.
음.
아이들하고는 정말 예매해 놓은 그 연극이나 이런 것도 다 늦잖아요.
음. 음. 음.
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
그렇죠. 음.
이 아이들은 진짜 마음처럼 안 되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저는 제가 얘기한 건 이제 그런 거는 아니고, 다만 좀 예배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즐겁게 여기고, 우리가 영화는 정말 앞에 잠깐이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그렇게 미리 가서 준비하는 것처럼 예배하는 그 시간들도 먼저 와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그 소망하는 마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죠.
네. 네네.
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하라고 막 이야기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, 예배 일찍 옵시다 하고 피켓 들고 막 한다고 운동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, 그 마음 가운데 그런 소망이 좀 생겨나는 것을 기다려야 할 문제라고 생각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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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그렇죠.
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옷 복장의 문제라든지 예배 시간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가지고 누군가를 이렇게 타박할 수 없고, 좀 주님 마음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려주신 것처럼 그렇게 기다려줘야 된다는 거죠. 그냥 교회가 좀 편하면, 교회가 불편하면 정말 예배 시간에 칼같이 왔다가 축도 끝나자마자 나가거든요.
음. 음.
<laughs> 근데 교회가 조금 편하면 와서 같이 사람들하고도 이야기하고 뭐 같이 교제하고, 왜 예배실에서 막 조용히 막 성경만 봐야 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.
음. 그렇죠. 그렇죠. 어. 음. 그렇죠. 어.
인사하고
어.
서울광염교회 갈 때는 1시에.
그렇게 하면 좋겠어요. 벌써 8시 반이네요. 제가 준비했던 질문 중에 그 다음 질문이 이제 교회 봉사 중에 가장 중요한 봉사는 뭐냐, 뭐 이런 질문도 있었고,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다니는 것은 어떠냐, 이런 질문이 있는데 다음번에 하도록 하고요.
음.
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